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쩐대리티비의 쩐대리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주말 잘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. 지난주에는 좀 코스닥이나 코스피나 강한 좀 상승을 하면서 아, 시장의 기대감을 한껏 그 올렸었는데, 금요일날 보시는 것처럼 트럼프 대통령의 불복 선언이 이, 현실화되면서 약간의 시장이 조정을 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런데 그 조정이 그렇게 불합리한 것이다라고 좀 생각을 하진 않습니다. 왜냐하면 업종 차트상으로 봤을 때에는 코스닥과 코스피가 그동안 일주일간 많이 상승을 했거든요. 음, 상당히 이렇게 한 번 정도 도지형 주고서 코스피는 계속적으로 양봉을 뽑아내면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저점이라고 생각했던, 지지라인이라고 생각했던 이천이백칠십, 팔십 포인트 정도를 이렇게 지지를 해주고 다시 상승을 했고요. 되게 중요한 위치에서 조정을 좀 받고 있습니다. 사실은 이천오백 포인트 정도가 계속적으로 앞서서도 돌파를 시도했습니다만 밀렸던 라인입니다. 이렇게 세 번 정도를. 과연 이번에 네 번 정도 만에 과연 이 이천오백 포인트를 뚫을 수 있을지가 상당히 좀 귀추가 주목되고요. 이제 그런 과정 속에서의 조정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고, 사실상의 불복 이슈가 더 불거져 가지고 미국에서 무슨 폭동 사태가 난다라거나 그러지만 않는다면 저는 추가적인 상승 쪽에 무게를 좀 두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어, 상승의 추세로 완벽하게 전환했다라기보다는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박스권 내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 더 올바른 그 판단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우선은 현재 상황에서 팔백삼십 포인트 정도가 왔는데요. 여기서 조금 더 강하게 돌파를 해서 사실상의 전고점 돌파를 보려면 못해도 한 팔백칠십 포인트 정도 이상은 어, 돌파를 해줘야만 추가적으로 조금 더 수급이 들어오면서 끌어올려지지 않겠느냐 라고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그런 환경 속에서 어, 더군다나 이제 이렇게 지금 트럼프가 어, 정말 민주주의의 꽃이 그 투표인데, 선거인데 거기에 이제 불복 선언을 하고 나섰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좀 돌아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, 어, 이 이슈가 해소만 된다면 외인들의 수급 그리고 기관들의 순매수가 조금 더 강력하게 이루어지면서 오히려 개인들의 차익 실현 물량을 받아서 어, 시장을 좀 끌어올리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하고 있고, 어, 올해가 아니고 내년 이천이십일 년에 대한 상승에 대한 기대감으로 아마도 연말에 랠리를 좀 보여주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충분히 좀 눌려서 많이 어, 지지라인을 확인했기 때문에 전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시장을 느긋하게 살펴보시면서 리스크 관리 정도만 하신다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현재 기준으로 셀트리온의 움직임이라든지 그런 것을 살펴보면 굉장히 좋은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음에도 그에 마땅한 어떤 움직임은 좀 덜 나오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어, 굉장히 좀 뭐 많은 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셀트리온의 항체치료제 경증 환자, 중증은 아니고요. 임상 일상과 관련해서 지금 초기 치료를 확인했다라든지 뭐 기타 여러 가지 이슈들이 하루가 다르게 매일매일 좀 쏟아지고 있고요. 이제 그런 상황 속에서 이 셀트리온이 현재 주주분들하고의 에, 기대감, 어, 조금 더 상승할 것이라는 어떤 그 희망과는 다르게 조금은 좀 그 약하게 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. 이제 그런 상황 속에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라고 생각했을 때에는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떤 이슈가 재료가 기사로 발표돼 가지고 그거 가지고 끌어올리는 상황은 그런 어, 움직임은 이제 좀 그런 시기는 지났다. 어, 실제로 정말 코로나십구 항체 치료제가 어, 진정하게 시장에 풀릴 정도 될 시점, 그 기점을 두고 어, 이 셀트리온 삼형제의 움직임을 계속적으로 좀 체크하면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. 왜냐하면 진짜 발표해서 항체 치료제가 나왔다 라고 하기 전에 이제 백신이 나올 수가 있고요. 백신 쪽에 또 수급이 다 몰려버리면 이 셀트리온 삼형제에 대한 수급도 조금은 저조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우선은 시장에서 이 셀트리온이 관심을 좀, 어, 더 많이 받으려면 어, 정말 필수 불가결한 조건이 제 생각에는 우선은 치료제에 대한 이슈가 좀 나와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좀 더 드라마틱한 상승을 어, 만들어내려면 이 코로나 치료제의 실질적인 임상 삼 상에 대한 결과, 이, 삼 상 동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만, 어, 결과가 나와서 그게 정말 어, 치료제로서 역할을 할 수 있는 좀 그런 시점이 되고 어, 나서야 비로소 좀 강하게 상승을 하지 않겠느냐 생각이 들고요. 그 전에 만약에 상승이 선반영돼서 이루어진다라고 하면 그것을 판단할 수 있는 선행지표는 거래량, 차트도 있겠지만 수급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소위 말하는 뭐 외국인이면 뭐 검은머리 외국인이다, 뭐 이런 얘기를 좀 하시는 경우도 어, 간혹 이 종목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에도 예, 그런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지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시장에서는 어, 수급이 저는 좋은 종목이 깡패다라고 좀 생각하고 있어요. 그래서 계속적으로 수급을 좀 트래킹을 하면서 특히 이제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얼마나 잘 좀 조율이 돼서 나와주느냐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우선은 어제 시장에서의 코스피는 외인이 칠천구백억 순매수했고요. 코스닥은 외인과 기관이 순매도를 하고 개인만 순매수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셀트리온 삼형제 중에서 셀트리온은 그래도 괜찮은 모습을 보여줬고 제약과 헬스케어는 매동이 좋지는 않았습니다. 보시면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어 이렇게 쌍바닥을 좀 만들어주고 전에 한번 밀렸던 요 라인을 돌파 시도를 하고 있어요. 이 라인이란 것은 앞서서 보면 음봉을 세게 때려 맞았던 이 음봉의 몸통의 하단입니다. 그래서 요 정도 라인을 지금 어 다시 한번 돌파 시도를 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. 지금 봤을 때에는 어제의 상승은 어 생각보다는 그 코로나, 아, 트럼프에 대한 이슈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는 좀 강하게 어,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요, 움직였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이슈가 아마도 단기적인 그 악재로 그칠 것이다라고 하는 기대감이 시장에서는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제는 외인들이 한 십삼억 정도, 기관은 육십팔억 정도 순매도를 했고, 아, 보시면 매동 자체는 최근에 이런 움직임들은 나이스한 움직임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. 연기금이 계속 지금 팔고 있고요. 누구 하나 좀 담아가는 주체가 나와줘야 되는데, 어, 지속적으로 좀 담아가는 주체가 이제서야 뭐 조금 기관이 좀 들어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조금은 더 숨고르기를 하면서 조정을 받고 받으면서 이렇게 순차적으로 움직이다가 이십구만 원, 삼십만 원 정도가 돌파의 시도가 나왔을 때 어, 추가적인 가, 다시 한번의 이 전고점 돌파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수급이 좀 붙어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수급이라는 것은 뭐 개인의 수급도 중요하겠습니다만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좀 들어와 주는지, 그게 한 삼십만 원 언저리에서 들어와 주는지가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고요. 그때까지는 어떤 큰 상승의 기대감보다는 차곡차곡 양봉을 쌓아가면서 어, 전에 이렇게 지지했던 이 라인을 지금은 상당한 저항이 되지 않겠습니까? 에, 이 라인을 좀 어, 돌파를 해주는 움직임이 나와주는지 살펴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거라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. 이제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당장의 가파른 상승보다는 한번 눌렸다 가거나 이렇게 여기서 좀 어, 조정을 좀 받아주는 이십칠만 원에서 삼십만 원 사이에서 조정을 받아주면서 움직이는 그런 식의 움직임을 하고 조금 물량을 소화해 준 다음에 올라가지 않겠느냐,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약 같은 경우에는 어제도 아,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자, 위치 자체는 나쁘지는 않다고 봐요. 현재 지금 십일만 원 정도 라인에서 여기 딱 캔들을 세워주고 아래와 윗 구간을 딱 나눠서 여기 지금 이 박스권을 어, 물론 조금 어, 밀리면서 하단까지 찍어줬습니다만 이 박스권에서 어, 계속 좀 움직임이 나올 것이다.
여기서 조정이 지금 벌써 육 개월 정도 어, 조정이 좀 길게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조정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추가적인 어떤 어, 지지라인이 확보된 상태라면 어, 상승에 대한 힘이 나올 때 더 강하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는 아직은 슈팅에 대한 기대감은 조금은 더 봐야 되겠습니다만 움직임 자체는 안정적으로 오히려 바뀌고 있다. 서서히 추세가 좀 변경되지 않겠느냐, 바뀌지 않겠느냐 생각하고 있고요. 어, 매동으로 봤을 때 최근에는 외인과 기관의 순매수가 뚜렷하게 좀 보이는 상황입니다. 시월 이십칠일이니까 거의 한 일주일 조금 넘게 보시면 약간의 한 번씩 이렇게 털어주는 감은 있습니다만 지속적으로 순매수가 좀 들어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셀트리온 제약의 움직임은 저는 괜찮다. 위치 자체도 많이 빠지지 않고 십일만 원 정도 라인에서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좀 지켜볼 필요는 있겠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물론 고점 대비해서 삼십 퍼센트 정도 가까이 넘게 빠졌습니다만 그럼에도 이 움직임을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여러가지 수급이라든지 움직임을 봤을 때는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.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거의 움직임 자체가 셀트리온과 비슷하거든요. 현재 지금 요 라인대에서 지난번에 이렇게 한번 빠지고 나서 잡아줬던 이 라인을 이번에는 돌파를 한 세 번 정도를 좀 시도했음에도 지금 제대로 돌파가 안 되고 있죠. 그런데 에, 아울러서 매동 자체를 봤을 때에도 최근에 조금씩 이제 수급이 들어오곤 있어요. 기관 쪽에서 들어오고 있고, 그리고 요 며칠은 또 외인이 들어오고 있고, 그래서 어, 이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라인 자체가 이 구만 원대를 좀 돌파해주면서 이 십만 원, 이 십만 원대가 돌파해서 양봉이 나와주면 이런 식으로요. 거래량이 터지면서 그렇다라고 하면 아, 이거는 다시 한번 강한 반등 신호다라고 해서 그때서야 비로소 어, 저는 그때서야 비로소 어, 움직임이 좀 강하게 예, 나와주면서 어, 상대적으로는 이 추가적인 상승에 무게를 두고 어, 가지 않겠느냐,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런 사실 환경 속에서 어, 지금 무조건적인 어떤 음, 어, 근시일 내의 상승을 어떤 그 기대하는 움직임으로 좀 급하게 생각하시기보다는 말씀드린 것처럼 제대로 된 항체 치료제에 대한 결과, 그 결과가 나와준다라거나 그게 만약에 늦어진다라고 하면 수급을 보면서 앞선 그 성공에 대한 기대감이 수급에서 반영이 되는지, 음, 그 점을 지켜보시면서 판단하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세 종목 다 아직은 시동을 걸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세 종목에 대한 어떤 그 로열티가 있으시고 value에 대한 확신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, 이제 한 구만 원 정도 라인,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구만 원 정도 라인을 돌파해주는 움직임이 나오는지, 제약 같은 경우에는 다시금 이 십일만 원 정도에서 어, 유심히 좀 이렇게 보시면서 여기 잘 어, 지지가 되는지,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이십칠만 원 정도 라인을 돌파해주고 나서 여기 윗구간에서 지금 삼십만 원과 이십칠만 원 사이에서 움직임이 좀 벌어지는지 그거를 보시면서 조금씩 이제 모아간다라고 하면 이제부터는 추세 전환을 하면서 어, 추후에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움직일 수 있는 시점이 조금씩 다가오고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더 이상 뭐 눌린다 빠진다라는 것은 앞서 말씀드린 그 가격대에서 돌파해주고 안착해주는지 그 점을 꼭 판단해서 어, 매매에 임하신다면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시장에 워낙 많은 종목들이 우후죽순 그 시세를 좀 내고 있기 때문에 무거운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이 좀 빠지고서 거기에 수급이 쏠리거나 뭐 이러면 더 좋을 텐데, 예, 그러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, 그런 부분들을 감안했을 때 앞서 말씀드린 몇 가지 좀 포인트를 판단하셔가지고 투자하신다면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. 만약에 이게 각각 제가 돌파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그 금액대에서 다시 돌파를 못하고 밀린다면 조금 더 숨고르기를 하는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그럴 때는 최대한 어쨌든 이 셀트리온 삼형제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최대한 어쨌든 간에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 때에서 어, 물타기를 해서 평단을 낮추시던 아니면 새로 신규 진입해서 가지고 계시든 해야 되기 때문에 성급하게 들어가시는 건 좀 자제하시면서 지켜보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네, 어쨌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. 주말 잘 보내시고 추가적인 다른 종목들에 대한 분석 영상도 올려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